오늘은 그냥 정말로 그냥 진짜 그냥 메이크업 영상이에요. 이 화장솜은 다이소 화장솜이거든요. 토너는 이거 쓰기 얼마 전부터 좀 쓴 지 얼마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되나? 됐나? 어떤 분이 DM을 주셨어요. 어떤 글로우 메이크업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고 싶다고 해서 기초나 베이스를 어떻게 요즘 하고 있는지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벌써 이만큼 썼는데 이건 제가 밤에 안 바르고 화장하기 전에 메이크업 전 단계에서만 이렇게 쓰고 있어요. 바로 흡수되기보다 조금 약간 맴도는 느낌이어서 뭔가 광을 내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게 똑같아요. 허스텔러. 그래서 앰플 크림? 아니, 앰플? 앰플 크림. 얘는 진짜 베이스 전 단계 바르기 정말 좋아요. 적당히 광은 내주는데 바로 이렇게 흡수가 피부에 착! 그러니까 착 달라붙는 느낌으로 흡수가 돼서 이렇게 벌써 지금 이렇게 광이 돌죠. 이렇게 잘 해도 선크림 단계에서 뻑뻑한 선크림을 쓰면 이게 한 번에 그냥 없어져요, 이런 광들이. 수분감 있는 광 도는 선크림 한 세 가지 정도를, 아, 네 가지? 아, 다섯 가지? 그냥 예전에 많이 썼던 거는 에스쁘아 요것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얘랑 비슷한 느낌이 이 두 가지. 얘는 헤라 UV 프로텍터 톤업 선크림인데 광도 돌아서 좀 일석이조? 이 둘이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씁니다. 먼저 이거는 라타플랑 미나리 진정 선크림인데 이게 엄청 엄청 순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물막 선크림. 얘는 바를 때 되게 수분감이 넘쳐서 네, 뻑뻑한 느낌이 진짜 전혀 없는? 그리고 이거는 에스쁘아 건데 선 세럼이에요. 오늘 하면 이거를 뭔가 알갱이들이 좀 퍼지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또 제가 직전 브이로그에서도 요즘 이거 꼭 바른다 했는데 이거 힌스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 밤, 이거 라이트 컬러예요. 이게 라이트 컬러는 약간 이렇게 반짝이가 있거든요. 저는 처음에 이걸 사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아예 투명 밤을 사려고 했는데 그게 품절이어서 이걸 샀는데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사서 뭔가 좀 하이라이터처럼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더 마음에 들어요. 그냥 광내고 싶은 부분 있죠. 저는 앞광대에 이렇게 문질문질 해줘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한번 두들겨줘야지 이따가 쿠션 올릴 때 뭉치지 않거든요. 요즘 또 이 쿠션을 발라요. 딱 누른 순간부터 아, 이건 촉촉이 쿠션이다 라는 게 딱 느껴져요. 이 정도? 약간 세미매트로 마무리가 돼서 아까 기초 때 발라놓은 그런 좀 과한 광들만 살짝 살짝 잡아주는 그 정도로 마무리가 돼요. 오, 완전 피부가 완전 좋아 보이죠? 그리고 약간 여드름 흉터 살짝 보이는 거는 한 번 더 묻혀서, 그리고 약간 신기한 게 얘를 여기 껴야 돼요. 이렇게. 색깔도 너무 예쁜데 그리고 뭔가 신기하게 생겼어요. 뭔가 신기해. 파우더는 제가 예전부터 자주 썼던 이게 약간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아이보리 컬러잖아요. 특히 이런 외곽에 발랐을 때 쉐딩을 꼼꼼히 하면 괜찮지만 하얀 걸 바르고 쉐딩을 잘 안 하면 이 하얀 게 남아있어서 피부가, 그러니까 얼굴이 되게 커 보이거든요. 이런 왕 브러쉬로 남은 걸로 그냥 눈두덩이 끝! 바로 윤곽을 잡아볼게요. 요즘 이거 많이 쓰고 있어요, 쉐딩. 딱 이렇게 좀 넙대대한 부분에 한 방에 그냥 콱, 콱, 콱 하기 좋은 느낌이에요. 좀 연한 컬러로 좀 여기가 좀 확 잡혀야 이목구비가 좀 사는 느낌이어가지고 섀도우는 그냥 손으로 요즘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약간 가루날림 없이 뭔가 크림처럼 쓱 퍼지는 재질이어서 손으로 발색해야 그 색이 정말 딱 나오는 느낌? 여기 이렇게 펄이 있어요. 이런 펄. 얘를 그냥 가운데에 한번, 그리고 여기에 왕펄이 있어요. 펄 입자가 좀 큰 거를 쌍꺼풀 라인 위쪽에 넓게 퍼뜨려줄게요. 그러면은 섀도우는 끝이에요. 그다음에 애교살 섀도우는 똑같은 컬러로 완전 애교살이 생겼죠? 근데 이게 되게 오래가요, 지속력이. 가루날림이 많이 있는 섀도우를 애교살에 쓰면 나가면 없어져 있거든요, 애교살이. 나 이거 분명히 발랐는데 없어져요. 약간 상아빛 컬러로, 상아? 약간 코랄? 베이지? 이런 느낌으로 베이스를 채우고 그 다음에 클리오 리퀴드 글리터가 나왔더라고요. 얘를 가운데. 근데 이게 약간 좀 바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펄 입자가 큰 것들은 좀 콩콩콩 찍으면은 이게 딱 박히는데 얘는 풀 안에 고운 펄 입자들이 이렇게 있는 느낌이라서 펄을 다 바르면 이상하고 콩콩콩 찍을 수도 없고 컬러는 예쁜데 좀 초보자가 글리터 쓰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글리터 같은 경우에는 또 지우기도 힘들잖아요, 글리터니까. 근데 좀 쓰기가 어려워서 네, 제일 연한 컬러로. 그리고 이렇게 맞박이 왜 이렇게 넓지? 실제로 보면 이렇게 안 넓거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이런 느낌? 진한 컬러를 문대서. 근데 이것도 눈썹 숱이 약간 있을 때, 좀 있을 때 해야 잘 되지 눈썹이 아예 없는데 이렇게 쉐딩으로 할 때는 또 안 되더라고요. 대충 이렇게 귀를 잡고 브로우는 또 요즘 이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 많이 썼던 건데 다시 또. 확실히 제품력이 좋은 거는 아무리 이렇게 새로운 게 나를 이렇게 유혹을 해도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마스카라. 이 마스카라의 장점은 뭉치지 않게 예쁘게 발린다는 게 장점인데 단점은 눈두덩이에 정말 잘 묻어요. 이렇게 덧바르면 솔직히 뭉칠 법도 한데 전혀 뭉치지를 않아요. 그 다음에 아까 썼던 섀도우 팔레트에서 이 두 개 제일 진한 거 빼고 그리고 제일 진한 거를 그 다음에 이걸로 아이라이너를 한 번 더.
아이라이너가 보면은 되게 뭉툭해요. 그래서 눈 앞머리에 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게 뭉툭하다 보니까 좀 섀도우처럼 아이라인을 그릴 수 있어요. 나 완전 아이라이너야, 아이라인이야 이렇게가 안 되니까 좀 자연스러운 느낌? 하이라이터를 쓸 건데요. 짠! 이거 에스쁘아 하이라이터인데 가루날림 없이 그냥 딱 피부에 안착이 돼서 나 하이라이터야! 확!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아니라 나 그냥 여기 원래 광 나는 거야. 원래 그냥 피부가 좋은 거야. 이런 느낌을 만들어줘요. 이런 것도 좀 잘 올려야지, 좀 일직선으로 올려야지 괜히 꼬불꼬불 약간 지멋대로 올리면은 콧대가 휘어 보이거든요. 그냥 딱 이 정도만. 다시 이걸로 여기 코끝에는 광까지 나게 좀 촉촉한 느낌으로, 고양이 코가 되게 촉촉하잖아요. 그래야 좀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잖아요. 고양이 코, 갑자기 고양이 코. 저는 블러셔도 좀 섞어 쓰는 거 좋아하는데 약간 장미? 웜톤 분들이 정말 예쁘게 쓰실 것 같은 그런 컬러인데 절대 여기 밑으로는 안 내려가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금 웜한 걸로 쉐딩이랑 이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는 완전 쿨 색깔이거든요. 이건 치크예요. 완전 쿨이죠? 근데 이게 그레이 렌즈랑 발라서 꼈을 때 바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볼 가운데에만 바르고 있는데 이렇게 스펀지를 이용해서, 근데 얘를 또 같이 써줍니다. 얘를 막 묻혀요. 이 묻힌 걸로 이 치크에다가 톡톡톡톡 치크를 흡수시켜요. 그리고 볼 가운데다가, 그럼 되게 귀여운 느낌도 들고 이 그레이 렌즈랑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거 살짝 턱에도, 그리고 여기 코끝에도 이걸로 이렇게 손에 묻혀서 이렇게 광내고 싶은 부분에 한 번 더, 이것도 아주 살짝 톡톡톡 얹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피부가 완전 완전 좋아 보입니다. 얘를 안쪽에 컬러가 진짜 예쁘죠? 그리고 릴리바이레드 나긋한 살구인 척 얘를 그러면 끝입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끝내고 머리까지 다 했고요. 끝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그냥 메이크업만 하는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저랑 단추가 닮았다는데 닮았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